8 9 29 자, 자 일반 어디 가요? 내 일반석. 이코노미 클래스 일반석. 일반석 들어 네. 가보겠습니다. 네 지금 잘나고 있죠? 자, 자 하피가 앞에 하피 갑니다. 자 하피가 앞에 갑니다. 네내잘 찍어 주세요. 네잘 가. 한피도 찍어 주세요. 한미도 찍어 줄까요? 네네네네 <laughs> 어디 갑니까? 아 지금 싱가포르 여행 가는데요. 네. 네, 고맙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. 자. 저기, 이렇게.